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우리 가수님의 디지털 싱글 발매를 이틀 앞두고 있는데요. 내일 모레 발매가 되면 과연 우리는 몇 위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한번 진단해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저기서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어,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그렇게 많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현재 시점에서 어, 이분이 좀 수, 그게 좋아요. 수치가 높아요. 데일리 감상자 수가 사천이백 정도로 가 있고요. 우리는 예전에 한 팔천 명 정도 이렇게까지 돼 있었는데 지금 좀 내려가 있어요. 그렇지만 음, 우리는 막강한 팬덤을 가지고 있고요. 어, 조직적으로 뭔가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긴 시간을 놓고 보면 곡 자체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르겠지만 단 하루 이틀 아니면 핫백을 향한 그런 질주 면에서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많이 걱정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요즘 데일리 감상자 수가 많이 줄어들어 있어요. 어, 당신 편조차도 굉장히 순위가 많이 밀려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계속 했었잖아요. 한꺼번에 다 같이 가려 그러면 안 됩니다. 정말 어, 키울 수 있는 곡은 키우고 아닌 곡은 그냥 놔두면 돼요. 묻어두면 어느 순간인가 다시 올라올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수님이 방송 활동을 한다든지 또 한 곡이 일 위를 치고 올라가면 어, 이거 뭐야, 이 사람 누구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 다음 곡들이 어, 누군가의 취향에 의해서 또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키울 것은 키우고 잠시 묻어둘 것은 묻어두면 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이제 분석을 딱 해봤어요. 그랬더니 우리 팬덤 숫자랑 그동안에 우리가 서명했던 숫자랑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뭐 일 등도 가능한 숫자예요. 어, 열심히만 하면 일 등도 가능한 숫자인데 그렇게 그날 나서 줄지 모르겠어요. 일 등이 지금 데일리 감상자 수가 사만 이천삼백 밖에 안 돼요. 사만 이천삼백이니까 우리가 더 열심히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숫자고요. 그럼 이 위 가는 곡을 볼게요. 이 위 가는 곡을 보면 얼마가 돼 있느냐 하면 만 팔천오백오십팔이에요. 만 팔천오백오십팔이면 우리가 이제 일시적으로는 이걸 따라갈 수가 있고요. 아마 이쪽에서는 선총을 안 하고 있을 거예요. 이미 곡이 발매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선총이라든지 이런 건 안 해요. 그럼 우리는 곡 다운하죠. 그 다음에 서명하죠. 선총하죠. 이렇게 하면 충분히 어, 쟁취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어, 계속해서 곡을 발매를 하다 보니까 어, 선총도 좀 지친 거 있고, 서밍은 뭐 그냥 자동으로 놔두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너무 편하다 보니까 우리가 데일리 감상자 수가 줄어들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는 우리가 수시로 체크해 줘야 됐었어요. 수시로 체크해 줘야 됐는데 지금은 그냥 알람만 맞춰 놓으면 자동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는 뭐가 잘못됐어도 우리가 체크를 안 하고 그냥 지나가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차량을 지금 운전하다 보니까 제가 어느 날 뉴스에서 보니까 크루즈 기능이 있는 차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차를 바꿨어요. 뭐 차가 바꿀 때도 됐기도 했지만, 그래서 아, 저 기능이 나한테 딱 맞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저 크루즈 기능을 굉장히 어, 내 나이에 딱 맞는 시기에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하면 제 운전 실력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제가 백삼십, 백사십을 밟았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하느냐? 아주 뭐 신경을 써서 밟으면 백이십을 밟아요. 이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에게 아주 딱 맞는 걸 찾아냈어요. 어, 오십구 분 삼십오 초짜리, 이번에 오십구 분 삼십칠 초인가요? 그런 걸 찾아냈어요. 그래서 열여섯 곡, 열다섯 곡을 서밍한 다음에 한 이십 초 쉬고 나서 다시 저절로 돌아가요. 그죠? 어, 배터리만 충전시켜 놓으면 돌아가는 이런 거를 찾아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가 잘못해서 뭔가를 잘 못 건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잘못 건드려서 열여섯 곡이 아니라 백열여섯 곡이 돌아가고 뭐 이런 일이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엉뚱한 거를 서밍하고 있다는 거죠. 남의 곡을 서밍하고 있어요. 저도 지금 확인해 봤더니 저는 이 노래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검색해 봤더니 이 노래를 두 번 들은 거로 돼 있어요. 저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편안한 기능이지만 수시로 체크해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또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아, 이거는 감상을 안 했네요. 근데 이제 저도 모르게 뭔가 내가 감상한 걸 이렇게 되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다른 때는 잘 못했을 수가 있어요. 잘 못했을 수도 있지만 이번에 좀 바짝 신경 쓰면 최소한 일 등은 힘들더라도 이 등, 삼 등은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일 등을 가면 더 좋겠죠. 그렇죠? 더 많은 분들이 노력해서 일 등을 가면 더 좋겠지만 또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지니를 신경 쓰잖아요. 갑자기 지니에서 알고리즘을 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젊은 친구들이 지니나 만약에 카카오나 이런 거를 많이 듣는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어, 그, 그 사이트 측에서 위로 올려준단 말이에요. 인기, 인기 순위로 이렇게 올려주면 이 사람들이 어, 이게 뭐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본인도 모르게 이게 추천으로 들어가잖아요. 추천. 추천으로 들어가면 자기도 모르게 볼 수가 있고, 어, 우리가 이제 제일 먼저 뭐를 하자 그랬느냐 하면 검색을 하자 그랬어요. 검색. 황영웅, 황영웅 검색하자 그랬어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어, 이 사람 도대체 누군데 자꾸 올라와 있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검색을 해보고 또 해주고 이래서 우리 팬이 예를 들어서 만 뷰를 냈어요. 그런데 어, 상위에 노출됨으로 해서 불특정 다수들이 뭐 오만 뷰, 십만 뷰를 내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노리는 건 그런 걸 노려야 돼요. 어, 지난번에 이제 누구랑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런 얘기를 했더니 다른 가수 곡이 막 올라오는 거 이거는 서명 목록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인들이 그걸 들어줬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듣고 또 노래가 좋으면 그냥 멜론을 이용하는 이용객들, 그 다음에 지니를 이용하는 이용객들, 그런 분들이 다운을 받아가겠죠. 그렇죠? 노래를 들으려면 다운을 받겠죠. 근데 젊은 사람들은 노래를 유튜브에서 안 듣는 것 같아요. 멜론이나 지니나 어, 카카오 뮤직 이런 데서 들으니까 그분들이 뭐 그분들은 칠백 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 그냥 뭐 끈값이에요. 그렇게 해서 그분들이 하나하나 다운받아주는 이런 것들이 모여서 이제 큰 힘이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도 역시 어, 우리가 모여봤잖아요. 진짜 우리 뭐 나이도 많고 어, 사회적으로 힘도 없고 이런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지금 큰 힘을 만들어냈어요. 이거 이제 이번에 신곡에 대해서 어떤 순위를 가져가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나 혼자 뭐, 어, 네 계정, 다섯 계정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또 십시일반의 마음으로 많은 분들이 또 모여줘야 되고, 와, 나는 서명을 못하겠어 진짜 그런 사람 있을 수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검색이라도 자주 하세요. 검색을 하시다 보면 이게 순위가 올라가면 내가 하진 않지만 또 다른 사람들이 또 서명을 해줄 수가 있고 곡다운을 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순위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참 요상한 세상이에요. 예전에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은 콩 심은 데 콩도 나고 팥도 나고 땅콩도 나고 이런 세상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내가 하는 행위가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 나는 멜론 세 개, 세 개 하고 있어. 더 이상은 자신이 없어. 이러시는 분들도 멜론이라든지 어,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그 네이버라든지 이런 데 가가지고 가수님을 계속 검색하고 황영웅 신곡, 황영웅 디지털 신곡, 황영웅 뜨개옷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검색을 하시라는 거죠. 검색을 하다 보면 그것도 멜론 서명을 하는 것 이상의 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어떤 나의 어떤 행위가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는 지금으로서는 아무도 몰라요. 그날 뚜껑을 열어봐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제 집 나가 있던 회원님들이 그 시간에 돌아올는지 모르겠어요. 그 시간에 돌아오셔야 돼요. 꼭 돌아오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다른 거는 못하지만 이것만 해주자 이렇게 해가지고 순위를 끌어올리는데 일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일 위가 조금 어려울지라도 이 위는 충분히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루 동안 굉장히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차트 핫백에 갈 거예요. 핫백. 어, 핫백에 가고 핫백과 동시에 탑백에 가면 가장 좋겠죠. 가장 좋은 거. 근데 뭐 물론 이런 건 있어요. 곡이 좋아야지 돼요. 일단은. 일단은 곡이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수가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팬들이 얼마만큼 노력하느냐 여기에 따라 달려 있는데, 진짜 불후의 명곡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십 년, 이십 년 가더라도 어, 우리들이 부를 수 있는 그런 노래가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함께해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